안녕하세요. 엄마의 풍선아트입니다. 오늘은 260 두 개로 달팽이 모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여기 꼭지 여기 7cm 정도 남겨놓고 불어줍니다. 자, 한 요 정도 남겨놓고 불어준 후에 칙칙하고 바람 한번 두 번 빼주고요. 그래서 묶어주고 요 같은 사이즈로 해서 이것도 같은 사이즈로 이것도 이렇게 재서 거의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비슷한 사이즈로 해가지고 만약에 빵빵하게 불었으면 칙칙 해가지고 바람을 조금 빼주면 됩니다. 칙칙 이렇게 해서 묶어주고, 자, 달팽이 모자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잡고 한 3cm나 4cm 정도 이렇게 잡고 돌려줍니다. 같이 잡고 이렇게 돌려준 후에 한번 요 안으로 이렇게 통과해서 바깥으로 빼줍니다. 그러면 이게 고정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머리 사이즈를 재야 되는데요. 여기 이제 머리 사이즈 이렇게 재고, 머리 사이즈, 요게 머리 사이즈입니다. 자, 머리 사이즈를 잡고 두 개를 또 돌려줍니다. 이렇게 한번 돌려주고, 이제 이게 같은 곳으로 올지 아니면 이렇게 다른 색상이 갈지 요거는 내 자유죠. 자, 그 다음에 요게 머리 사이즈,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자, 요게 이제 달팽이 위에 올라오는 건데요. 자, 이렇게 요 정도 위로 올라오게 하고 또 같이 잡고, 자, 이렇게 같이 잡고 한 바퀴 돌려줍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만져주면 되는데요. 여기가 머리 사이즈, 여기는 위, 그리고 더듬이가 이렇게 와서 여기 이제 방울 밀어 올리기를 하는데 한 3cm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잡고 여기 딱 잡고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올려서 착착 한번 당겨주고요. 그럼 더듬이가 이렇게 생겼죠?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돌려서 잡고 꼭 하고 올려서 쭉쭉 잡아주고, 자, 이렇게 그러면 더듬이가 딱 올라왔습니다. 자, 같은 색상으로 해도 되고 요게 바뀌어서 다른 색상으로 가도 되고, 요건 내 맘이죠. 이렇게 해서 달팽이 모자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